이천칠백 대 일로 탄핵 찬성자들과 싸우고 탄핵 반대 청년들의 목소리가 너무 적어서 일월 사일부터 탄핵을 반대하는 청년들을 모으고 그 모임을 이끌고 있는 대표 권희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런데 탄핵을 반대하는 청년들의 모임을 만든 지 사 일 만에 탄핵을 반대하는 청년들 백 명이 모였습니다. 그리고 인스타를 개설한 지 사 일 만에 천 명을, 천 명이 넘는 팔로워가 생겼습니다. 수세적이었던 청년들이 지금 깨어나고 모이고 있다는 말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왜 탄핵을 반대하십니까? 저는 타협할 수 없는 두 개의 가치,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수호를 위해 탄핵을 반대합니다. 작금의 사태는 법치가 아닌 인치가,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이 아닌 일 인 체제로 몰락한 당이 사정없이 온 나라를 쥐고 흔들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민노총! 민노총은 주요 간부 네 명이 간첩 활동으로 징역을 받았습니다. 이태원 참사를 활용해 각계각층의 분노를 이끌어내라. 이 북한 지령을 받고 발각되어 징역을 받은 간부 단체 민노총이 어떻게 아직도 활개치고 있습니까? 국민의 슬픔을 가지고 선동해라. 이게 종북 민노총의 민낯입니다. 이 단체가 공수처를 도와 대통령을 잡겠다고 설치다가 경찰들을 폭행했습니다. 하지만 처벌도 받지 않고 포토샷을 찍으며 자리를 떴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경찰을 폭행했을 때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. 그런데 왜 민노총은 석방을 받습니까? 민노총은 대한민국 국민이 맞습니까? 지금 누가 내란입니까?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기다리면 되는데 권한도 없는 수사기관이 형사법을 들이미는 공수처, 그것을 묵과하는 법야권 인사들, 헌법재판소에서 질 것 같으니까 불안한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법치가 아닌 인치가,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인민민주주의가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자유는 자유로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민노총이 활개할 수 있는 권리 누가 줬습니까? 자유 대한민국입니다. 삼권 분립 싹 다 무시하고 폭주하는 야당 당대표가 활개할 수 있는 권리 누가 줬습니까? 자유 대한민국입니다. 청년 여러분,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한 명의 청년으로서 외칩니다. 자유가 남아있을 때 싸웁시다. 마음껏 행위할 수 있는 권리, 내게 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하기 위해 살 수 있는 권리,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권리 지켜야 합니다. 근데 이것을 다 뺏어가는데 상대방이 개싸움을 걸어왔습니다.
그러면 우리도 전력을 다해 싸워야 합니다. 안 그렇습니까? 총만 들지 않았을 뿐 지금 마지막 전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청년 여러분께 호소합니다. 위기의 때 나오십시오. 소리치십시오. 뭉치십시오. 지금 전력을 다해 싸워야 할 때입니다. 어머니 아버지가 지킨 아스팔트 우리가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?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. 우리가 일어나 싸우자!
우리가 일어나 싸우자!
우리가 일어나 싸우자!
우리가 일어나 싸우자!
감사합니다.